영열입니다. 자, 어, 오늘은 일월 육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한 시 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스 코드번호 이이이공팔공입니다. 자, 어, 연말 연초 어, 제가 좀 부재 중이었었는데 어, 재정비를 한 끝에 텔레그램, 어, 텔레그램으로 어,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제가 소속을 좀 증권사로 좀 옮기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아직까지 확정이 된 건 아닌데 어, 계약을, 계약만 남겨두고 있는 상태라 어, 여러분들한테 좀 더 양질의 정보를 제공을 좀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개인정보 수집이라든가 브이아이피 회원 모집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일정이 없습니다. 일정이 없는 상태고, 어, 텔레그램 운영 방이라든가, 어, 종목들을 좀 추천을 드리기도 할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어, 일 대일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서 구독, 어, 구독 인증만 좀 해주시면 그냥 이 화면만, 어, 여기 이 화면만 여기, 어, 구독 인증만 되면 되거든요. 캡처 하셔가지고 일 대일 대화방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바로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여기 하단에 이, 이 영상 하단에, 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 좀 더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한 조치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종목 추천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보시면 도움 되시겠죠. 자, 어, 씨아이에스입니다. 어, 브리핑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 시장이 얘만 올라가고 있어요. 얘만. 어, 다른 종목들은 지금 다 빠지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빠지고 있는 요인들을 좀 보면 금리 인상이, 야, 이 분기에 금리 인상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빨리 당겨지는데 연준에서 회의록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연준에서 회의록을 발표를 했는데, 야, 얘네들이 너무 매판데? 어, 너무, 어, 공격적이야. 어, 부담스럽네. 약간 이래가지고 시장이 지금 다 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시장이 지금, 어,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지금 지수가 추세 하단까지 여기 보시면 지수가 이 고점을 돌파하다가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좀 부담을 낮추면서 계속, 어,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황들인데 여기 하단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코스닥은 지금 말할 필요도 없이, 어, 이 시장의 충격들, 환율이 천이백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어, 올라갔어요. 순간적으로도. 자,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달러가 올라가고 있는데 매수를 하고 있네. 완전 혼조세라는 거예요. 혼조세를 지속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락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좀 많은 상황인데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서는 기업성이 좀 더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실적 같은 경우에서 어, 여기 사 분기 실적이 좀 잘 나와줄 것이냐라는 부분들이 좀 우려감이긴 했는데, 일단은 이차전지 생산을 위해서 전, 어, 전장 기계, 전, 예, 이, 뭐랄까, 이차전비, 이차전지를 생산을 하기 위한 전장 산업에 대한 기계 설비들을 좀 납품을 하고 있는, 어, 상황들이거든요. 이차전지. 얘는 리튬이온 배터리랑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그런 상관이 없어요.
더군다나 매출, 어, 실적이 공시가 중요한데 실적, 어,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을 십이월 이십사일 또 이제 공급 계약을 십일월도 그렇고 내년 일 분기부터 사 분기에서 이번 사 분기에서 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수주가 들어와 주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감들은 계속 있었거든요. 있었던 상황에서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한 상황들이 계속 있어요. 어, 있는 상황들이라서, 어, 일 분기에도 실적에 대한 공시에 대한 부분들, 계약에 대한 부분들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점진적으로 사 분기부터 일 분기, 이 분기 납품을 계속하면서 수주에 대한, 수주에 대한 잔고가 계속 반영이 되면서, 어, 실적이 좀 개선이 되지 않겠느냐. 지금은 단기 순이익이 적자가 좀 나오고 있는 것들을 반영을 하면서 피이알이 없거든요. 이피에스 일 주당 순이익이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인데 실적이 다, 이게 극적인 거를 시장이 좋아하잖아요. 극적인 거. 어, 극적인 거를 좋아하게 하다 보니까 실적이 적자가 좀 나오고 있었는데 흑자가 좀 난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 실적을 한번 좀 반영을, 어, 주가의 반영을 한번 노려볼까? 약간 그런 측면. 여기 그래서 제가 계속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던 게 장기 이평선, 이 기업에 대한 가치랑, 어, 주가가 형성이 되는 것들, 기업 가치 물론 이제 시장성 요인, 어, 시장성 요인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어, 기업성, 어, 기업성, 이 기업에 대한 가치, 이 별개로 따로 보시라고, 같이 보지 마시고 따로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시장성 요인은 시장은 다 떨어지고 있는 상황들인데 기업성 요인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 기업성 요인들에서 이 주가 형성하는 것들 움직임들을 보면은 주가가 어떻게 형성을 하냐. 자, 어, 기업에 대한, 기업에 대한 가치, 그리고 기대감, 어, 기대감, 그리고 이게 프리미엄이라고 했어요. 프리미엄. 프리미엄인데 프리미엄이 뭐 이 실적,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 어, 프리, 이, 이, 자, 기업 대한 가치 프리미엄인데, 어, 프리미엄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 바이오 같은 경우에서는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이죠. 그리고 실망감, 이런 것들이 주가에 형성을 하는 요인들이라고 했습니다. 어, 말씀을 드렸었어요. 기업 가치, 뭐 이제 시장성 요인도 있겠죠. 시장성 요인, 음, 시장성 요인도 있고 기업에 대한 가치 대비, 어, 기업에 대한 가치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인데, 기업에 대한 가치가 곧 실적이죠. 실적, 실적. 실적이 증가가 될 것이다. 실적이 안 좋게 나와줄 것이다. 여기 마이너스 프, 마이너스 프리미엄, 플러스 프리미엄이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실적이 증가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 이 기업에 대한 가치가 장기 이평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업에 대한 가치가 지금은 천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어, 사 분기에는 실적이 증가가 될 거야 라고 하면은 오백 원이다 라고 하면 실망감이 오백 원이고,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천 원의 플러스 기대감들이 보면 변동성 최고가가 천오백 원. 그리고, 어, 이 뒤에 이 적정 주가가 천 원. 그리고 저점, 저가, 어, 저가가 오백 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변동, 이거는 이제 주가 움직임들을 보여주는 게 이 변동폭 안에서 움직임들을 보여주는 것들. 자, 그러면 이 적정 주가가 이 장기 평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장기 평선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위에는 이제 기대감 프리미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단은 마이너스 프리미엄. 위에, 위에 프리미엄이 플러스 프리미엄, 마이너스 프리미엄, 이 장기 평선들. 그래서 장기 평선에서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들. 그렇게 되면 돌파를 하는 움직임들. 자, 여기서 열 주, 열 주 대응을 잡아가지고 평균 단가가 여기다 라고 했을 때 차익 실현들이 조금 나올 수가 있겠죠. 천, 어, 만 칠천오백 원 부근. 차익 실현이 조금 나올 수 있겠죠. 여기서 조정을 받고 지지를 또 받으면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되겠지만 현금 확보. 어, 현금 확보를 한 다음에 평균 단가가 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 평균 단가가 내가 만 칠천오백 원에서 본절 구간이 왔을 때, 본절 구간이 오, 왔을 때 현금 확보를 하는 게 포인트죠. 열 주, 열 주. 그럼 이 열 주를 이십 주를 지금 여기서 들고 있으니까 이 이십 주를 열 주로 낮추는 거예요. 열 주를 매도를 해서 현금 확보를 손실 없이 정리를 한 다음에 조정을 받으면은 여기 이 부근에서, 이 부근에서 다시 이 열 주 다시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고 반등이 나왔을 때 이 부분에서, 어, 수익권에서, 어, 실현을 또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평균 단가를 대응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나는 뭐 조정을 오는 것들 버텨갈란다, 어, 버텨갈란다 라고 하면서 조정이 만 오천 원까지도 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극단적으로는 자, 여기서 조정을 받고 이 정도까지는 나는 여기 평균 단가가 낮으니까 나 버텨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버텨서 뭐 가보시는 것도 괜찮겠지만, 어, 만 오천 원까지 오면 나는 손설, 손질, 손실, 손실 구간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만 오천 원까지 가는 거는 못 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움직임들을 보면서 조정을 받으면, 어, 조정을 받으면 차익 실현도 조금 하신 다음에 만 오천 원 이 부분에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추는, 좀 더 낮추는 그런 방법들이 좀, 어, 우호적으로 좀 리스크를 관리하는 측면에서 좀 유-, 우-, 우호적으로 좀 유리하게, 어, 좀 대응을 좀 잡을 수가 있는 관점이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일단 지금 사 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사 분기에 대한 실적은 이월달 중순쯤에 발표를 할 겁니다. 지금 이제 이월이죠. 일월 초. 이 이월 중순 발표. 어, 만약에 실적이 긍정적으로 발표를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주가도 긍정적으로 좀 움직이긴 하겠지만은 차익 실현이 조금 나올 수는 있어요. 지금 이제 기대감들을, 이때 기대감들이 움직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조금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에 대한 기대감들도, 어, 이제 일, 일 분기니까 어, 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할 때 한 오월 중순쯤이 되겠죠.
시기적인 부분들이 조금 여유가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시기적인 부분들이 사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할 때는 이월 중순쯤, 어, 예상, 예정, 아, 그 추후에 또 이제, 어, 실적 발표 공시가, 자율 공시가 좀 나올 거고요. 안내 공시가 좀 나올 겁니다. 자, 일 분기에 대한 실적도 일월에서 삼월까지 실적을 냈던 것들을 오월 달쯤에 발표를 할 것으로 보고, 늦으면은, 늦으면 삼월, 늦으면 유월까지도 발표를 좀 미룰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들이 있으니까 지금 고점을 돌파를 해서 만 팔천 원 돌파를 해서 뚫어가지고 이만 원 뚫고 막 고점을 이, 이전 고, 전고점까지 올 거야. 어, 전고점을 좀 돌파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산을 또 만들어 줄 거야 라고 기대를 하기보다는 어, 내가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항상 주식은 리스크에 대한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리스크 대응을 어떻게 시킬지, 어, 그런 것들, 어, 참고를 좀 하시면서, 어, 대응을 순차적으로 조금은, 어, 관리를 조금 하시면서 가는 것들도, 어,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어, 그런 생각들이 좀 든다라는 거죠. 자, 어, 이런 것들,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개인적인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기업이 나쁘다, 좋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사세요, 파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브리핑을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주시기를 당부드린다라는 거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어, 제가 재정비를 하고 돌아와도, 어, 변함없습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종목 추천은, 어, 무료 종목 추천 같은 경우에서는 텔레그램으로 진행을 좀 할 예정이니까, 어, 그런 것들 참고를 해주시고 텔레그램으로, 어, 많이, 어, 관심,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운영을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구독을 반드시 좀 해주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면서 질문 있으시면은 여기 밑에 일 대일 있으니까 일 대일 대화방으로 질문 주시고, 아니면 댓글로도, 어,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좀 더 이제 발전하는 주정그가 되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